자, 합니다. 1-7번. 자, 7번에 1번. 헤이. 가우스가 나오고 극한값을 계산하라고 하면, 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자, 앞에 요거 한번 보자.
네.
자, 가우스 정리나 x분의 1이라고 하는 건 여기 이놈에 해당되는 정수 부분만 보는 거지?
네.
맞아?
어떤 걸 말하는 거예요?
X분의 1의 정수 부분만 찾자는 거잖아.
네.
맞아? 그럼 내가 얘는 이렇게 써도 되니? 이렇게. 여기서 이 h는 0하고 1 사이에 있는 놈이야. 그러니까 소수 부분을 떼놓자라고 하는 게 이거 뜻이잖아.
네, 되죠.
맞아? 무슨 말인지 이해돼 다들?
네.
얘가 0, 0, 0에서부터 이렇게 되는 숫자라고 하면 얘는 아, h라는 정수 부분을 뗀 놈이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되잖아. 소수 부분을 뗀 놈이구나. 자, 그럼 내가 이걸 어떻게 쓰면 되는 거야 그냥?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 곱하기 이놈을 이렇게 쓴다고. 가능? 그럼 어떻게 돼? X분의 1 마이너스 h x분의 1 이렇게 돼. 그러면 떨어지고 떨어지지. 됐어요? 그럼 얘는 분배시켰을 때 x가 0으로 가면 이거 값은 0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죠. 됐어? <clears throat> 자, 가우스 문제 나오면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게 요겁니다. 우리 그때 센에서도 요거 한번 다 적용시키니까 빨리빨리 문제 풀렸던 거 기억나니?
네.
그 다음에 2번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할 거예요. 자, 2번도 복잡해 보이지만 걔를 바꿔버릴 거야. 자, 이렇게 바꿉니다. X분의 루트 x제곱 플러스 x에다가 마이너스 h 이렇게 한다고. 가우스 떼버리고. 알겠어? 어차피 쟤는 정수 부분만 표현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내가 거기에 해당하는 소수 부분을 떼고 적는다고 이렇게. 맞아. 그럼 그게 가우스의 표현이야. 정수의 표현이니까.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루트 x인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럼 얘는 뭐가 되면 돼요? 무한대로 보내버리면 1 되면 되겠네요.
네.
그 값도 1이죠. 실제로. 아니, 자, 무한대분의 최고차항만 보는 거잖아. 어차피 얘는 1차니까 신경 안 쓰잖아. 네, 여기만 보면 되죠. 이놈이랑. 네, 이렇게 하면 된다고요. 까지 가능? 네. 그러니까 그 정석 보면 풀이 길거든? 그렇게 하지 말고 막 뭐 좌극한 우극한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가자고. 그치? 네, 지금 마지막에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8번 볼게요. 8번. 합성한 상태죠? 이런 것도 정비를 잘 못하니까.
네.
어?
왜 그러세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니, 분필 떨어져가지고.
이게 또 하나 500원짜리 분필이거든.
하나에 얼마요?
500원.
Holy shit.
이거는 좀 여기 학원에서 주는 볼펜이랑 분필이랑 좀 다른 거라 가지고.
뭐가 다른데요?
얘는 좀 더 두껍고 커. 그래서 이 하고로모라는 여기 이 분필 케이스에 딱 맞는 케이스라 가지고 이걸 나도 선물 받았거든. 안 쓸 수가 없잖아.
여자 쌤이 줬어요.
여자애가 줬는데.
저희 여자 쌤이 줬다 그러지 않았어요?
여자애가 줬어. 자, 한번 볼게요. 1번.
체크.
아, 정빈아, 너 일상생활 가능하냐? 그따구로 대가리 돌아가서? 어? 어떻게 애새끼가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
찐따 새끼.
놔두자. 저렇게 살다 뒤지겠다. <laughs> 자, 봅시다.
쌤, 아까 그 가우스 x분의 1 빼기 h가 그 x분의 1이어서 그런 거죠.
가우스 x분의 1? 얘를 내가 x분의 1 빼기 h로 표현한 거?
네.
그냥 얘가 이거의 값의 정수 부분만 보자는 얘기야. 얘가 가지는 정수 값을만 판단한다라고 해서 그냥 이거가 어떤 소수 부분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소수 부분만 빼준다라고 얘기하면 돼. 됐니? 자, 2번 볼게요. 2번에 1번 내 함수값만 적을 테니까 그래프는 니들 책에 있는 걸로 봐라. 자, 그래프 보면 자, 우극한, 좌극한 다 따져야 되는 거지? 됐니요? 자, x가 2로 갈 때 이놈의 우극한은 어디로 가요? F에서 2로 가는 우극한은 어디로 갑니까? 0 플러스죠?
네.
네. 그럼 얘는 limit x가 0 플러스의 gx입니다. 그쵸? 됐어요?
네.
네. 그러면 얘가 0 플러스면 어디로 가니? 1로 가는 겁니까?
네.
1 가능. 자, 얘가 마이너스로 가볼게요. 2보다 작은 쪽에서도 그래프는 어디로 가니?
0 플러스.
0 플러스로 가죠? 0 플러스 1. 극한값은 1.
우와.
됐나요? 자, 2번. 얘도 마찬가지로 limit x가 0으로 갈 때 f의 gx. 자, 라고 하면 gx가 0, 0 플러스랑 마이너스를 따질게요. 0 플러스로 가면 어디로 가니? 0 플러스로 가면 어디로 가니?
1 플러스.
1 플러스죠? 네. 그럼 얘가 limit x가 1 플러스의 fx다. 됐나요? 그럼 fx는 1 플러스에서 가면 어디로 가니? 1.
그죠?
네.
이해됨? 네. 그 다음에 얘가 1, 0 마이너스에서 오면 어디로 가니?
그냥 2.
그냥 함수값 2예요. 그죠?
네.
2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니라 2잖아. 맞아?
네.
그러면 2일 때 값이 뭐야?
함수값.
네.
1.
그럼 F의 2를 보라고. 이때는. 이 빨간색 마이너스일 때는 2 플러스인지 2 마이너스인지 어디로 들어온지 모르고 그냥 2야. 그치? 맞아요? 그럼 여기서는 그냥 limit 뭐라 F 2를 보라는 것과 같은 겁니다. 네. 그래서 얼마? 1. 끝.
F가 1이에요.
네?
아.
그래프 보고 어디 극한으로 온다라고 얘기하는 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해돼? 그러니까 처음 보는 친구들이 이런 걸 잘 몰라요. 그쵸? 특히 정빈이 같은 친구들은 지금 2 마이너스로 가는데 왜 이게 0 플러스로 가는지 이해되니? 띠로리.
저도 몰라요.
자, 그러면 세윤이랑 정빈이랑 다시 와봐.
아, 왜 저요?
아, <laughs> 야, 상원이랑 정빈아.
네.
자, 얘가 2 마이너스로 가봐.
네.
요 안에 놈부터 볼 거 아니야.
네.
어디로 가?
어디로 가지?
2 마이너스에서 와봐. 어디로 가, 정빈아?
왠지 0 플러스.
FX하고 GX가 어디 있는데요?
없지. FX랑 GX는 새끼야. 몇 번 모르네 너 지금.
1-7에 2.
1-8 하고 있잖아. 이 병신아. 하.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다. 미안하다 현성아. 욕을 안 할 수가 없다. 미안하다.
괜찮아요.
아.
시도 없이
아.
아, GX가 마이너스
뭔 GX야.
1-8에 2 아니에요?
어?
1-8에 1부터
1부터 하잖아. 1부터.
아.
작게. 자, 2 플러스야. 2 플러스로 가. 그럼 fx 어디로 가?
1.
<laughs> 너 지금 나랑
0.
장난치니? 아, 혹시 마지막에?
G 아, FX구나.
뭐라는 거야, 이씨.
0?
자, 2가 x가 2 플러스야, 그치?
네.
2 플러스로 극한값이 가봐.
네.
어떻게 돼?
0.
0인데 0 플러스야, 0 마이너스야?
플러스.
0 플러스지, 그치?
네.
그러면 이 gx에서 그럼 x가 0 플러스로 가는 거잖아?
네.
그럼 여기서 0 플러스로 가면 어떻게 돼?
1.
그래, 그럼 1이지. 그럼 내가 이거 2 마이너스로 가본다. 우극한 좌극한 다 따지는 거니까.
네.
이해 안 되죠?
아, 어렵다.
2 플러스인지 2 마이너스인지 이해돼 안 돼?
어디 가요?
2에 대한 극한값을 물어보고 있잖아. 야, 지금 이거 우리 RPM이랑 센스 얼마나 많이 한 거냐.
네.
혹시나 싶어서 지금 한 번 더 물어보고 있는데.
2 플러스가 뭐지?
너 조용히 해 이제 그만해. 야, 안정빈.
네.
2 마이너스로 가면 어떻게 돼?
0.
0 뭐?
0 플러스.
0 플러스.
네.
그럼 여기서 0 플러스로 가면
2.
어?
2.
아까 제가 1이라며.
아, 플러스면 1. 1.
자, 정신 차려. 됐어? 그럼 2번도 네가 따져보라고. 알겠어?
네.
근데 2번에 마이너스로 가잖아. 헤이, 2번에 0 마이너스로 가봐. G가 어때?
그럼 2.
2잖아. 2.
네.
위아래가 아니라 2잖아. 그럼 F2의 값을 찾으라고.
네. 네.
네. 됐니요?
네.
아, 참.
그럼 0 플러스랑 마이너스 까면 안 봐도 돼요?
어떤 거요?
0 플러스.
0 플러스 보고 0 마이너스 보죠. 0 플러스일 때는 이렇게 따라가는 거였고 0 마이너스일 때는 얘가 F2만 바로 보면 되는 거였고 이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무조건 극한값을 조사하라고 하면 우극한 좌극한 웬만하면 따져야 됩니다. 함수에서 볼 때. 그냥 극한값을 구하라고 하면 연속적인 함수에서는 뭐 하면 된다고? 그냥 집어넣기만 하면 된다고. 그 함수값이 뭐니까. 극한값이 될 거니까. 정빈아.
네.
자, 그럼 1-9번에 빨리 한번 해봅시다. 1-9번. 너네 전부 다.
저희가요?
그럼요. 유제 1-9번. 이거 뭐 연습장 쓸 필요도 없어, 그치? 눈가로 타다닥 따라가면 되지?
눈깔이 아파요.
그만. 다른 데 아프기 전에 그만. 한정빈 또 여기서 또 쓸데없는 소리 하면 또 씨. 내가 또 얼마나 또 소리 쳐야 되지.
쌤, 이렇게 그냥 직선으로 이어졌을 때는 플러스로 가야죠, 0으로 가, 그냥 그대로 가요.
예? 함수 값. 네, 그 값을 보는 거예요. 네.
그냥 좌우가 아니라.
네, 이것도 2, 그냥 F2를 바로 보듯이. 네.
음,
정빈아, 1번 따라가봤니?
네. 무한대인 줄 알았더니 아니에요.
자, 1번 우극한 얼마 나왔니?
네, 잠깐만요.
0 플러스로 가네. 0 플러스.
우극하면
네.
0 플러스는 어디로 가?
0.
0.
0이 아니라 0 플러스.
아, 네.
됐어?
그냥 최저 0.
그럼 다시 0 플러스 가면 0.
이거 채점 어디에요?
최저값.
아, 채점이요? 채점은 뭐 어차피 센이란다.
아예.
정석은 그냥 교재 깔끔하게 놔도 연습 문제 정도에만 체크 조금 할 거야. 가리? 네.
이거 대수적으로 풀면 안 돼요?
대수적으로 어떻게 하죠?
그냥 Q의 점을 문자로 나타내서.
Q의 점? 너 지금 뭐하네?
1-9.
또 예제하는 거야?
유죄한다고 생각해.
아, 유죄예요? 저도 예제하고 있었어요.
그럼요. 아이! 걔 정빈이 확인한다고 유죄.
에?
너 뭐하고 있니?
예제 1-9.
아니지.
아니, 왜 왠지 애들 다 나왔는데
유죄 1-9. Hey guys, 유죄 1-9.
저 유제 중이에요.
안 나왔다고 말은 못하겠고.
<laughs> 유죄 1-9.
아,
눈가리로 보고 풀자라고 했잖아요. <laughs> 어떻게 눈가리로 푸니 그걸. <laughs> 좀 이상하다 생각했었어야지. 그럼 저 새끼 아까 내가 0으로 가는 극한값 물어봤을 때 어떻게 대답한 거지? 아니야, 그거 풀어봐. 미쳐버리겠네.
나왔어요.
유죄 1-9.
네.
네. 본인들이 밑에 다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네.
수직으로 만나는 건 아니지.
됐어요.
둘 다 맞아?
네.
정빈이도 끼워 맞춰진 거 아니야?
다, 네. 아니요. 풀이까지 해드릴 수 있어요.
자, 이만
답을 보고 거꾸로 돌아가거나.
이거 빨리요. <laughs> 금방 정빈이 약간 리얼했다.
뭐요?
밑에 답이 있었네. 마치 답을 안 보고 푼 척하는.
아, 진짜.
그럴 필요 없어. 우린 다 알아.
풀이 좀.
아니요, 세윤아. 네, 그렇게 그냥 그래프만 보고 눈으로 쭉쭉쭉 쳐나가는 겁니다. 우극한 좌극한 둘 다 체크하시고요. 가능? 자, 그 다음에 1-9번 볼게요. 1-9번, 1-9번, 1-9번.
예제야, 유제야?
예, 예제죠. 자, 샵, 샵, 예제. 샵, 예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렇게 풀어준 적이 잘 없다 보니 애들이 지금 잘 헷갈리는 것 같은데. 칠판에 풀어준 거다, 예제. 알겠죠? 자, 볼게요. 여기 이놈의 점을 P, 오야, 이거 근데 우리 어디서 봤지 않냐, 이거?
똑같은 문제예요.
RPM인가 쌤이 똑같은 문제 있는 것 같은데?
둘 다 있어요.
그쵸?
몰라요.
자, 우리는 아마 일단 풀었기 때문에 다들 대가리 기억이 나셨어야 돼요. 자, 그러니까 내가 쌤이 항상 하는 말이 수학에서 제일 중요한 거다? 비읍 시옷이다. 제발 비읍 시옷 좀 해라. 어?
네.
복습, 복습.
세윤아, 비읍 시읒 좀 해. 이 비읍 시읒 안 하는 놈아. 자, P점을 내가 t, t 제곱으로 잡을 수 있는 거니?
네.
돼요. 근데 내 이거에 뭘 잡을 거야? 이 y 절편을 r이라고 얘기한대. 그치? 그러면 r이 어떤 점에 가까운지를 보라. 자, 이 직선부터 할게요. 자, 이거 기울기 뭐니? 아, 일단은 이 점이 뭐야? 몰라?
저거랑 똑같으니까 거리하면 되죠.
뭐 찾아야 돼? 네. 이놈의 거리가 뭐가 되니? 이놈의 거리, 이놈의 거리, 이놈의
루트 t제곱 플러스 t4제곱.
루트 t제곱 플러스 t 4제곱.
네.
맞아요. 그럼 이놈의 좌표는 루트 t제곱 플러스 t 4제곱 이렇게 된다라고 하네요. 컴마 0. 가능? 네, 그러면 여기 이놈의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어, 네.
기울기를 찾까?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해야 돼요.
좀 라일지네요. 그죠? 자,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니까 여기서 이걸 빼면 되겠죠? 네. 그러면 루트 t 4제곱 플러스 t제곱에다가 빼기 뭐다? t분의 y제곱은, 자, 이거에서 이거 뺐으니까 여기서 이거에서 이거 빼야 되겠죠? 네. 마이너스 t제곱이다. 이렇게 잡아주시고 얘가 몇 컴마 몇을 지나? x 마이너스 t, t제곱을 지나요. 여기까지 가능하죠? 근데 나는 뭘 볼 거야? 뭘 볼 거야? 이놈의 y절편만 볼 거야, 그치? 그럼 내가 다른 거 전개시킬 필요 없이 x에다 뭐 집어넣으면 돼요? 0 집어넣으면 되죠? 그럼 x 0 집어넣는 건 얘가 없어지는 거랑 같은 거야.
네.
맞아. 그럼 마이너스 t가 여기 곱해지는 거랑 같은 거야, 그치? 얘는 뭐가 된다? 이렇게 돼서 플러스 t 세제곱이 된다. 깔끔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가능하니? 자, 근데 내가 limit t가 어디로 가는 거야? t가 0으로 가는 거니?
무한대 아니에요. 아닌가?
이 P가, 점 P가 원점 O에 한없이 가까워진대.
아, 0으로 가요.
그치? 그럼 요놈의 X좌표가 이렇게 가까워진다라고 얘기하는 거랑 같은 거예요. 맞니? 자, 그러면 limit 뭐 t가 0으로 갈 때를 여기서 이게 간다라고 말해준 거고, 궁금한 건 이 R 놈의 좌표, 즉 이놈이 어디로 갈까를 물어보는 거잖아. 가능하니? 네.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t 4제곱 플러스 t
t를 빼요.
제곱 루트 있다 있어. 마이너스 t에다가 여기 t가 세제곱이 되는 거지? 네. 여기 플러스 t 제곱이니?
아니요.
마이.
맞아.
플러스였을걸? 플러스였을걸? 왜냐면 0, t를 t제곱을 지나는 거니까 t, t제곱. 자, 어차피 얘는 0 넣으면 0 넣을 거라서 뭐 굳이 통분까지는 시키지 않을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럼 요 놈만 잘 정리하면 되는 거지?
루트 안에 t를
자, t제곱을 뺄 수 있는 거지? 그럼 t가 나오겠네.
네.
툭툭툭 떨어지겠네.
네.
그럼 어떻게 되니?
루트 t제곱 플러스 1 빼기
루트 t제곱 플러스 1 빼기 1 분의 t제곱이야?
t제곱. 네.
네. 플러스 뭐가 돼요? t제곱 이렇게 되니?
1이요.
그 다음에 0 넣으면 아직도 t에 0 넣으면 0분의 0꼴이 되니까 걔 처리가 안 되잖아. 그럼 당연히 유리화시키겠죠. 요놈만 보면 t제곱 남겠네요.
네.
그 t제곱이랑 없어지겠네요. 그죠? 네. T제곱이랑 t제곱은 사라질 놈이 뻔한 거고, 여기는 뭐가 t제곱 플러스 1 플러스 1 남을 거니까 0 넣어주면 얘는 2 되겠네요. 여기도 0 넣어도 상관없는 애죠? 그럼 따라서 값은 얼마다? 2에 가까워진다. 그럼 0,2에 가까워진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가능하죠? 네. 어려운 얘기 아니에요. 그냥 이거랑 이거 거리 같다 그랬으니까 어이? 에이? 그럼 이 점의 거리, 이 거리 같아야 되는 거지? 그거 생각해 주시고 이걸로 기울기 찾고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체크. 오케이? 그런 다음에 얘가 원점에 가고 싶다라고 하면 t가 0에 가까워진다라는 판단, limit t가 0으로 갈 때 이 y절편이 어디로 가냐 생각을 해주시고, 여기 이놈은 0을 넣으면 안 되는데 여기 이놈은 0을 넣어도 되잖아. 그쵸? 그럼 이놈은 0을 넣어줄 거 생각하시고 통분 같은 거 때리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마무리 그냥 이렇게 툭툭툭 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능? 그 다음에 미정계수법. 미정계수법 별거 없죠? 자, 0분의 0꼴이면 자, 분모가 0으로 갔으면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 0으로 가야 인수분해 또는 약분이 되는 거고요. 분모가, 아니, limit x가 또는 n이 무한대로 가. 근데 무한대로 가는데 걔가 무한대로 가는 것도 아니고 0으로 가는 것도 아니야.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가 서로 비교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네, 그런 것들 잘 체크해서 하면 되는 거니까 빨리 봅시다잉. 이거 이게 1단원이 내용이 많거든. 그래서 1단원만 조금 잘 버티면 뒷부분들은 잘 이해될 거야. 자, 1번. 1번은 뭐 하면 돼? 1번은 뭐 할 거야? 인수분해가 100% 될 거야, 그치?
네.
10번. 예제 10번 하는 겁니다. 예제 10번.
네.
예제 10번이요. 예제 10번, 예제 10번, 예제 10번, 예제 10번. 넘기시고. 됐니? 자, 1번은 뭐가 돼? 무조건 인수분해 된다. 마인드 가지고 가면 되죠? 안 해도 되죠, 그럼?
네.
네. 그러면 2번은요? 2번은 뭐 시켜본다?
이번에
유리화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잖아.
네.
그치? 그리고 분모에 1 넣으면 0이니까 분자도 1 넣으면 뭐가 돼야 돼요? 0이 돼야 되죠?
네.
그럼 B를 A라는 식으로 표현하시고, 네, 나머지 쓱싹쓱싹 알아서 유리화 시키면 되시는 거고.
네.
안 해본 문제가 아니고 어려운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내가 구두로 설명한다고. 시간 좀 아끼자고. 그리고 자, 얘도 마찬가지로 분자가 어디로 가? 0으로 가버리지.
네.
근데 얘가 2분의 1 나왔으니까 결국 0이 아니라는 소리예요. 분모도. 그쵸? 그럼 뭐 분모도 <coughs> 2 넣으면 0 되는 꼴이죠.
네.
네. 그럼 3번만 내가 싹싹 해보면 3번이 좀 쉬워 보이니까. 네. <laughs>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또 정비재 같은 친구들 그렇게 안 한다고. x제곱 마이너스 4는 우리가 당연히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 맞지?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놈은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
얘가 지금 2분의 1 나온다라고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내가 2로 가면 얘가 1에서 0 돼야 되거든? 근데 값이 0이 안 나왔으니까 당연히 얘는 뭐가 된 거야? 약분이 된 거죠. 인수분해가 됐기 때문에. 아, 그럼 이 새끼는 최고차항이 1이고 x-2를 필수로 가지고 있구나 생각 가능? 네, 그리고 x-c를 생각해 주시면 플러스 c라고 생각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약분을 때려서 나온 놈이잖아. 그 다음 x에 2 집어넣으면 얼마야? 예, 2 집어넣으면 4분의 뭐라?
4의
2 플러스 c가 2분의 1 나와야 돼요. 따라서 c는 뭐다? 6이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네, 이거 6이면 이거 분배해가지고 a, b 찾아주면 된다고. 네. 또 이렇게 안 하고 또 괜히 여기다 2 넣고 0이니까 요 놈을 또 a라는 식으로 표현해가지고 뭐 인수분해 또 때리고 뭐 어쩌고 이렇게 하는 것도 이렇게 빠르니까. 물론 그 방법도 알아야 되지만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우리 그렇게 하는 건 기본적으로 하는 건 앞에서 연습을 조금 했잖아. 이해되고 있니? 태윤이 이해되고 있어? 정빈이는?
돼요.
네. 그 다음 그럼 11번 갈게요.
어렵다.
자, 11번. fx 중에 차수가 가장 작은 것은? 그쵸? 네, 볼게요. limit x가 어디로 가? 0으로 가. 그러면 x분의 fx가 얼마야? 10. 됐니? 자, 정빈아, 여기서 주는 힌트는 뭐다? 여기서 주는 힌트는 뭐다?
F0은 0.
오케이, f0은 0이다.
네.
오케이. 자, 그럼 두 번째에서 주는 힌트는 뭘까요?
F0을 막 더해도 돼요?
네?
습관적으로 F prime 쓸 것 같아요.
나 그거 F prime은 10.
아, 물론 생각은 해도 되지만 여기서 그게 있으니까 지금. 자, 볼게요. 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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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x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건 얘가 뭐야? f1은 0이겠구나. 그쵸? 얘도 마찬가지로 뭐 f2는 0이겠구나 라는 생각 됐니? 자, 그러면 내가 이거에 대한 생각으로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거야. 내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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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는 fx는 어떤 생각을 잡는 거야? 아, 이거 0 집어넣으면 0이니까 x라는 걸 인수로 가지고 있을 거고, 얘도 약분돼야 되니까 x-1을 인수로 가지고 있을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가지고 있으니까 x-2라는 걸 가지고 있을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 다음 뒤에 있는 놈, 얘가 3차인지 4차인지 2차인지 4차인지 모르잖아.
네.
그러니까 뒤에 뭐 그냥 gx라는 생각 하나 해주자고. 이렇게 어떤 함수가 붙어 있을 거다, 더 다른 놈이 붙어 있을 거다라는 생각 똑같이 할 수 있잖아, 그죠?
네.
네. 그 다음에 뭘 구하는 거니? 가장 작은 fx를 구하는 거야? gx를?
집어넣자.
그럼 그냥 GX 빼면 되지 않아요?
GX에 0 집어넣으면은 10 나오고 그런 거예요?
네. 맞아요. 자, 이제 얘가 이거를 다시 생각하는 거야. fx에다가. 그러면 떨어지고 0 집어넣고 0 집어넣고 0 집어넣으니까 10이 나와야 돼. 그러면 g0은 얼마다? 라는 게 처음 태어날 거고. 가능?
아,
네. g0이 얼마가 나오니?
5
5가 나오죠? 네.
아, 그러네요.
오케이. 그 다음에 g1은 얼마가 나오니?
마이너스, 아, 그냥 4.
이렇게 떨어지고 1 넣고 1 넣으면 마 1이니까 네, 그냥 4.
아니, 그냥 4.
미안하다 동규야, 널 못 믿은 거 아니야. 자, 그다음 G2는 뭐가 나오니?
13.
오케이, 13. <laughs> 내가 너무 상원이 건 바로 적고 네 건 생각하고 적었지. 미안하다. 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그럼 이제 내가 뭐 하는 거야? GX가 차수가 제일 낮으면 좋은 거잖아. 그쵸? 그럼 이제 뭐 할까요? 이제 1차인지 2차인지 3차인지 3차인지 체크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GX를 1차라고 생각을 하면 근데 상수라고 생각하면 상수는 될 수가 없어요.
안 되고.
그쵸? 맞아요?
네.
네. 그러면 내가 최소 1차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럼 GX를 어떻게 잡으면 돼? AX 플러스 B라 잡고 0은 5니까 얘가 5가 되는 거고 1이면 4니까 얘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가 되면 되죠. 그럼 넣어보자. 2 넣으면 얼마니? 13이 안 맞아요.
안 돼요.
맞아요? 그럼 GX는 최소 몇 차? 다시 2차라는 가능성을 잡고 시작해야 되죠? 자, 2차다. 그럼 0 집어넣을 때 5니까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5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거고요.
1 더하기
됐어요? 그럼 1 집어넣으면 4니까 A 플러스 B는 뭐다? 4가 나와야 되거든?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네.
여기서부터는 너희가 했는데 근데.
<laughs> 자, 찾을 수 있잖아, 그치? 이제 2 집어넣어봐. 내 GX가 몇 차냐면 GX가 2차예요. <laughs> 보통 약속, 우리 매너잖아, 매너. 조립제법 단원이 아닌데 조립제법 문제야. 그럼 보통 어떠해야 돼? 풀마 1, 2, 3 안에 다 나와야 돼. 그게 매너야. 조립제법 단원이 아닌데 거기 심할 필요 없으니까. 얘도 뭐예요? 뭐 당연히 1, 2차 안에 나와야 되겠죠?
네.
웬만한 매너니까. 안 나오면 뭐까지 해본다? 3차까지는 체크해줘야 한다. 3차는 될 수 없어요. 왜? 미지수가 3개거든. 넣을 수 있는 게 3개인데 3차는 미지수가 4개가 나올 거야. 그럼 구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뭐가 매너 겜 이걸로 나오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gx 마무리 짓는 거니까 fx는 요놈 곱하기 요놈 곱하기 요놈 곱하기 gx다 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는 되나요?
네.
네.
오, 일단 끝났어요.
벌써? 드디어? 후! 야, 이럴 거였으면 끝까지 하고 쉴 걸 그랬다, 이제. 괜히 또 짧게 끊어서 또 올려야 되네. 자, 그러면 잠깐 시간 줄 테니까 저녁 시간 전까지 유제 한번 풀어봅시다.
저녁 시간이 언제예요?
저녁 시간 나오세요.
7시 25.